어, 서울 마라톤을 완주를 했습니다. 지금 아니면 뭔가 남겨놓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하는 거고요. 한 <laughs> 너무 힘들었어요. 아, 진짜 마지막에 이럴 때 사람들이 울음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허리도 좀 아프고, 확실히 응원종에서는 저는 이제 그 크루가 있어가지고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 이후에서는 진짜 와, 뭔가 버프를 받아서 이 킬로미터 이상은 너무 편안하게 갔던 것 같아요. 그 전에도 괜찮았고 하프 정도의 기록이 계속 나왔고요. 나름 괜찮게 뛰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응원할 때 너무 재밌고 사람들이랑 이렇게 마주쳤을 때 기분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다음번에 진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기가 뭔가 목표하는 게 있으면은 굉장히 힘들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와, 괴롭다, 이런 게 좀 <laughs> 마라톤에서 괴로운 순간이구나, 그런 걸 너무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옆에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그런 분이 계셔가지고 좀 잘 할 수가 있었습니다. 하, 너무 힘들었어요. 자, 그래도 이렇게 메달 이걸 땄습니다. 과정을 찍고 싶었는데 과정을 너무 찍기가 힘들더라고요. 진짜 그거를 찍으시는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제가 할 말이 없어요. 와, 그런 몇 분이 있는데 마라톤 클럽 뭐 그런 분도 계시고, 뭐 제가 알기로 있기는 마란, 마라니? 이런 분도 계시고, 아, 목이 메어요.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. 그래서 저는 세 시간 사십육 분 정도 그때 언저리로 나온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는 베이퍼플라이 알파, 아니 알파플라이 <laughs> 넥스트 퍼센트 신고 뛰-, 뛰었는데 좋긴 좋았어요. 뭐 물집이 잡히거나 이런 현상도 없었고 남들처럼 잘 안 맞는 부분이 없어서 마지막에 그 이제 총 맞았다고 그러죠. 쥐가 올라오는 부분은 한 삼십 퍼센트까지 괜찮았는데 뭐 지금 완주하니까 나쁘진 않았어요. 그래도 한 세 번 정도 걸어서 한 삼 분 정도는 걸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연습량이 제가 부족했고, 그 다음에 뭔가 지금 이렇게 막 숨이 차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어, 확실히 힘은 들더라고요. 숨이 차진 않지만 이제 뭐 다리가 안, 앞으로 안 나간다. 뭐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과정을 너무 찍고 싶은데 아, 과정이 뭐가 담겼을지 사진 정도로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이렇게 서울 마라톤에 참가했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마지막에 완주했지만 이 영상이라도 남겨놓으면 좋지 않을까. 나머지는 사진으로 좀 편집을 해가지고 제가 뛴 <laughs> 내용들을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도 이번 서울 마라톤, 그리고 이제 저는 하반기에는 지금 당장은 뭔가 하고 싶진 않아요. 그래서 컨텐츠를 찍어도 사람들이 뭐 어떤 운동화를 신고 뛰는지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즐겼으면 좋겠고, 저는 이제 옆에서 응원하는 사람, 그리고 뭔가 서포트로 <laughs> 응원하는 사람으로 좀 남고 싶다는 지금 생각입니다. 예. 수고하셨습니다. 잘 쉬고 뭐 회복 잘 하세요. 고맙습니다.